그래서 어쩌다 한 번 혈당 오르는 거는 뭐, 뭐 먹으면 그냥 변하는 거니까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내 혈관 속에 항상 평균적으로 얼마나 포도당이 흐르는지가 더 건강에 중요하다. 그래서 그 혈관 속을 콩고물처럼 떼구르르 하고 굴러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누가 있어요? 적혈구가 있죠. 적혈구 속에는 헤모글로빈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얘들은 그 <clears throat> 혈관 속에 포도당이 얼마나 많이 흘러다니느냐에 따라서 떼구르르 굴러다닐 때에 헤모글로빈에 묻어있는 포도당 숫자가 달라요. 이것은 한 끼, 두 끼 굶었다고 해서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지난 삼 개월 동안 돌아다녔으니까, 아, 지난 삼 개월 동안 평균적으로 혈관의 포도당이 얼마나 흘러다녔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수치예요. 자, 그래서, 어, 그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가 넘으면은 당뇨병인데 그 수치가 오 점 칠 내지 육 점 사가 나왔다.